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영광이 영광이 하나님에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흑인 한 사람이 백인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려고 성경과 찬송을 소중히 들고 백인 교회에 들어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문 앞에서 거절당하고 흑백 간의 인종차별과 멸시를 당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백인이 아니고 흑인인 것에 뼈저린 아픔을 느끼면서 그 교회의 바깥들 계단에 엎드려 대성통곡을 하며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예수님으로 보이는 분이 흰옷을 입고 자비로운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은 오 주님, 내가 흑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주님의 교회에 들어갈 수가 없나요? 하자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형제여, 나도 이 교회에 들어가 본 적이 없다네 라고 위로하셨습니다. 여러분, 차별이 있는 곳에 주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종교적인 의식과 경건의 모양이 있다 하더라도 나보다 낮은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복음을 가리우는 것입니다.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은 외모보다 중심이 깨끗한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겉으로는 목수였고 평범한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의 겉모습에는 뛰어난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는 그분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고 그분을 제대로 대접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성경에서는 말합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나타내 보이시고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전능하시고 완전하시며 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을 대하는지 다 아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대접해 드리는가에 따라 우리를 대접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는 말씀도 비슷한 맥락의 말씀이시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지만은 가장 부족하고 버림받아 마땅한 사람같이 보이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그와 같은 자인 나일지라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왕처럼 대접하게 되면 우리도 왕과 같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귀부인이 되고 싶으십니까? 귀족이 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을 귀족처럼 왕처럼 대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시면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왕처럼, 여왕처럼, 귀부인처럼 대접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행동 하나하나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대접하시는지, 또 우리 가운데 나타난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대접하는지 그 길을 눈여겨보시고 이에 따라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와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는 영광이 하나님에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우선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름을 빛내는 것, 명예와 지위가 높아지는 것, 번영, 성공, 기쁨 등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구나 이러한 영광된 삶을 갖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모든 영광을 내 것으로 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 돌리는 자, 항상 겸손으로 자기를 동여맬 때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크리스찬 젊은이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사역자가 한 분 있었습니다. 굉장히 아, 저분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아름다운 분이구나, 정말 하나님께 충성하는 분이구나, 이렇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그것도 젊은이들에게 존경을 받는 분, 그런 분이었죠. 그가 청년들에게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들에게 미치는 영향력도 매우 큰 그런 분이었는데, 그런데 어느 날 이 사역자가 한 찬양 집회를 인도, 인도하고 난 이후에 눈물을 흘리면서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찬양 집회를 인도하였지만은 집회 이후에 남는 것은 허무뿐이었습니다. 공허감, 허무감, 그것만 나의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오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나 자신을 나타내려는 마음이 내 속에 도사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깊은 밤의 어둠처럼 가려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렇게 집회를 하였는데 알고 보니까 내 영광을 위하여 일들을 해왔다 하는 것을 어느 날 그날 문득 발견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께서는 무엇을 위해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까? 입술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영광이 하나님에게 라고 말하고 있지만은 속으로는 자신의 이익과 명예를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사역자의 고백처럼 스스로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남는 것은 허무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중심을 다 보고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바치느냐, 그것대로 하나님께서는 대접해 주신다. 자신의 영광과 자랑을 그러므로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하나님께만 모든 것을 집중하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앞에 그가 나아갈 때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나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겸손과 기도와 요청하는 자세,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과 위엄을 인정하며 예배드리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저가 무엇인가 된 양 거드름 부리며 하나님을 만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굴복한다는 것입니다. 항복한다는 거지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하신 경륜과 인도와 축복에 따라 살겠음을 주님 앞에 나타내 보이고 내 뜻대로 주장하며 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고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일러주시고 가르쳐주시는 방법과 뜻을 좇겠다는 다짐이 무릎을 꿇는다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빈다는 것은 또 무엇을 말합니까? 나에게 없는 것이 하나님에게 있다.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해 요청한다는 거지요. 기도의 위력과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으셔서 우리가 올바른 자세, 무릎을 꿇는 자세로 요청하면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분이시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와 같은 자세로 기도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시고 모든 인간과 사회가 존재하게 하신 근원이라는 거지요.
또한 성령으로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안에 있는 사람을 강력하게 강건하게 하셔서 우리가 용기를 가지게 하고 진정한 의미의 참된 사람의 길을 걸어가게 해주시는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눈에 보이는 세상뿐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세상, 영원한 영적인 세계 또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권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리하여 하나님이 모든 충만한 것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모든 일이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일어나게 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빈약해 보입니까? 그러나 그 교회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 충만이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 교회를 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 또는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하는 그런 말을 아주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말처럼 자주 들으면서 사람들에게 늘상 오해, 오해되고 잘못 받아들여지는 것은 없다고 여겨집니다. 잘 안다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모르고 또는 정반대로 이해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이고 우리의 존경과 애정과 공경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정말 어떤 자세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영광이 하나님에게 가고 있습니까? 제가 어릴 때 들어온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배는 어떤 것이었느냐 하면은 매우 조심스러우면서도 기쁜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주일이 모든 일이 주일, 주일 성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일이 모든 예배 생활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때 모두 함께 자신들의 가장 깨끗하고 정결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하는 이 주일 예배의 시간이 가장 대표되는 것임은 분명했지만은 예배는 일요일 하루만의 이벤트는 아니었습니다. 신자의 예배 생활은 또한 날마다의 삶에서 나타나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날마다 경건과 거룩함으로 행동과 마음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야 하며, 그래서 한 주간의 이러한 모든 삶이 주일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순간에 참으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산 제사의 모습이 되도록 힘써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리 준비하는 것, 마음과 정성을 모아 지난 주간의 잘못이나 고쳐야 할 점들을 기억하며 주일 예배를 경건하게 준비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헌금 역시 그러한 측면에서 새 지폐를 준비하거나 혹 이것이 없는 경우에는 가장 깨끗한 것을 골라 이를 다림질하고 말끔하게 하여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으로 드리려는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 우리 한국교회 신앙 선배들의 가르침이었지요. 그러니 한 주간에서도 특히 토요일 저녁에는 티비를 보는 것까지 자제하며 세상의 오락이나 혼탁한 모임 등으로부터 멀리하며 내 자신의 영혼과 마음과 생활이 내일의 예배를 위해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배웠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는 이것이 너무 지나치다 말씀하시겠습니까? 시대착오적인 발상이다, 구태의연하다 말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마다 자신들의 생각과 판단과 관습 및 사회 규범이 성경보다 더 낫다. 성경은 이제 치워라 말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살아계신 주 예수의 말씀을 따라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날 모든 것이 신앙생활하기에 이렇게 편리하게 잘 되어 있는데 왜 우리의 믿음이 더 약해져 가는 것입니까? 사방을 둘러가 보면은 하나님에 대한 정보는 흘러 넘칩니다. 신앙생활하기에 참 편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왜 믿음은, 왜 우리의 속사람은 강해지지 않고 더 약해져 갑니까? 왜 우리의 신앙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점점 더 약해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모습은 있으나 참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위한 간절한 기도가 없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겉은 번쩍거리는 금덩어리와 같은 모습이지만 속은 불순물이 잔뜩 끼고 쓸모없는 것들로 채워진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런지 한번 둘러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내면이 귀하고 값진 보석과 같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느 돈 많은 노부부가 자신들의 전 재산을 교육 사업에 헌납할 생각으로 미국의 명문 하버드 대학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이 노부부가 정문에 들어가니까 학교 수위가 딱 이렇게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불친절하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왔소? 총장님을 좀 만나러 왔습니다. 이 대답을 들은 수위는 검소한 차림의 부부를 무시하는 눈으로 쳐다보았습니다. 그러자 기분이 상한 노인이 이런 대학 하나 설립하려면 얼마나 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제 수위는 아예 대꾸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상처를 받은 노부부는 집으로 돌아와 자신들의 재산을 투자하여 하버드가 아닌 다른 대학을 하나 설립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의 명문 서부의 하버드라고 불리워지는 스탠포드 대학입니다. 이런 사연을 뒤늦게 알게 된 하버드 대학에서는 학교 정문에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하는 글귀를 붙여 놓았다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잘 알고 섬깁니까? 혹 그분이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나 보여 마구 대하지는 않습니까? 무시하지는 않습니까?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이 인생에서 성공한다는 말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날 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제대로 대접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올리시면 낮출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문을 여시면 닫을 자가 없다. 문을 닫으면 열 자가 없다. 주 예수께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 이쁘게 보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이 인생에서 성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분께 우리의 존경과 사랑을 드립시다. 무슨 대가를 얻기 위해서는 아니지만은 인간에게서 얻을 수 없는 모든 거대한 것을 하나님은 다 준비해 놓고 주시기를 기다리십니다. 영생을 주십니다. 승리도 주십니다. 평안도 주십니다. 기쁨도 주시고 삶에서 우리의 소원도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예배드리는 가운데 주님의 모든 은혜와 축복이 저희 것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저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정말 진정으로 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올바로 제대로 대접해 드릴 때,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 드릴 때 진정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을 높여 주시고 남이 알지 못하는 그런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아름다운 것으로 저희의 삶을 채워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만족해 해주시는, 충만케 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저희가 말로 지식으로만 듣지 아니하고 이제는 눈으로 보나이다. 내가 삶에서 체험하나이다. 그러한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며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하나님을 올바로 섬김으로 다윗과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 주 예수와 같이 사람 가운데 존귀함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